는 2023년 2월 27일 맨구가 뉴캐슬을 제압하며 리그컵 우승을 거머쥐는데 5년차 맨구 팬이었던 한건영은 뻥에 취해 바로 축구겜을 킨다.
나 호날두 왜 다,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패스미, 패스미.
왜 개새끼야, 대시다, 이씨.
오케이.
오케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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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거기서 패스
아.
아니, 키를 몰라, 키를.
주면 어떡해. 오케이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
형 골 넣어.
아니, 씨발, 뺏겼어. 아니.
아니, 패스를 주라고 패스 플레이 못해?
으아!
Hey, hey, hey.
헛, 헛. 그냥 거냐, 내가 패스했어.
어, 잠깐만, 잠깐만.
패스하고.
오케이, 오케이.
스루패스, 스루패스.
어, 오케이, 야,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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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아! 에이!
아니, 씨.
아, 태클 걸렸어. 패스 주려고 했는데.
오, 주됐다. 아니야, 우리 골키퍼가 있지.
우인석이야, 10년아.
개새끼야. 어?
아니,
아, 뭐해.
나이스.
아, 골키퍼 뭐함? 아, 골키퍼 개트롤이네.
아니, 골키퍼가 우리 못해.
형 날아갔어도 다시
아, 왜.
아니, 저 사람 던지는데?
일어날 수 있어.
태클 걸어, 이 새끼.
열심히 하면 될 거얌. 이건 힘내라는 의미얌.
그렇지, 골키퍼.
아, 그래.
아유씨.
오,
정말 고마워.
나이스. 형 패스!
너 캐리.
형 패스!
오케이, 가자.
이거.
야, 야, 넣어야지, 넣어야지.
사요나라!
그래, 내가 하면 힘내.
못 넣으면 진짜 신고. 아니, 못 넣어.
와, 야,
와, 진짜 개못하네.
자, 이거,
골키퍼 좀 치는데?
고수 두 명이야, 왜 상대팀 개같은.
아, 좋겠다.
아니, 아.
아니야, 아니야, 할만해, 할만해.
상대.
야, hey, hey,
그렇지, 패스해,
아, 뭐이
hey, hey.
건영이한테 패스해.
아이, 씨, 패스 못해.
아니, 뭐해.
오케이, 내 거다.
오케이, 골 넣었다.
개새끼야!
그치, 그치.
오, 야, 골키퍼 뒤졌는데? 오케이, 나이스.
아, 이게, 아니, 잠깐만, 이게?
야, 공 어딨어? 뭐야, 씨발.
나이스. 야, 나이스!
비매너네, 아.
아, 뒤져봐. 에. 아, 아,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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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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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
안 돼! 어, nice, nice, nice.
아, 진짜 뒤지게 안 들어가, 저거. 뭐야, 저거. 어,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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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, 나이스.
개새, 아, 잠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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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, 오. 아, 씨발, 무빙 지렸는데. 좋다.
가라, 제발 안 돼.
응, 안 돼. 어, 씨발, 잠깐만, 뭐야, 저거.
이야, 카를로스!
진짜 잠깐만, 저거 뭐야, 방금.
아, 괜찮아. 괜찮아,
야, 나 방금 개지렸는데?
와.
괜찮아. 나는 전체 1등이니까.
어, 잠깐만.
뭐 이래.
이야!
오, 뭐야.
누가 꼴등이야?
야, 자몽이다, 자몽. <laughs>
이거 왜 나임?
80점 차이로.